평소 풍수지리 관심이 많지요. 풍수지리 저런 거 미신이에요, 미신. 정신 차리세요.
빙다리 핫바지로 봤냐라는 대사가 있는데 얼마나 국민들을 진짜 호구로 알았으면은.
뭐야, 참 제가 오늘 답변하시는 것만 봐도 평소에 어떻게 하시는지 알 것 같습니다.
집안에서 자금을 끌어다 줄 수 없는 직원은 새마을금고에서 일할 자격이 없다. 회사에 남아있는 후배 직원들은 저희와 똑같은 이런 직장 내 갑질이나 폭언이나 성희롱을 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개선을 위한 내부 고발들이 저희가 이렇게 해고될지는 정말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 증인 민우홍 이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증인은 정부 시정명령도 거부하고 노동위 판정도 거부하고 법에 따라 취업규칙 변경도 안 하고 금융실명법도 위반한 전력을 갖고 무슨 염치로 1억 5천만 원 연봉 받으면서 그렇게 사람들 괴롭히면서 고통받게 하면서 그렇게 앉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강요죄, 새마을금고법 위반, 성희롱 손해배상 청구 등으로 재판 중이시죠? 이 재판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끼친 새마을금고나 피해자들에게 사과할 생각 있으십니까?
사과는 제가 받아야 됩니다, 의원님.
참 제가 오늘 답변하시는 것만 봐도 평소에 어떻게 하시는지 알 것 같습니다.
사장님 혹시 그 타짜 영화 아세요? 코리아 레저에서 찍으신 것 같아요. 고속편을. 제가 그 감사 결과를 보니까
A 대리는 2018년도 11월 달에 마카오에서 200만 원 땄고 2019년도 1월 달에 베트남 그리고 태국에 가서 500만 원 게임을 했고요. C는 2017년도 필리핀 세부에서 200만 원, 2018년도 마카오에서 300만 원, 2019년도 1월 달 베트남 태국 C랑 A랑 같이 갔나 봐요. 200만 원 게임을 했어요. DC가 세부에서 200만 원, EC가 세부에서 100만 원, FC가 마카오에서 150, 또 다른 분이 어디에서 150.
뭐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은 직원들이 원정 도박을 가요. 공기업이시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사기업 아니시죠?
네.
이것 말고도 진짜 많거든요. 이 골프 접대 계획을 굉장히 야무지게 잡으셨더라고요. 일을 야무지게 하셨어야 되는데. 현대카드 측과 1박 2일 골프 2회, 당일 골프 3회, 골프 회원권 할인 1,300만 원 넘게 접대를 받았어요. 얼마나 뭐 빙다리 핫바지로 봤냐라는 대사가 있는데 이 공무원들이 얼마나 국민 세금을 받고 국민들을 진짜 호구로 알았으면은.
작년 10월에 사장실과 임원실에 있는 서울역 T타워의 사무실을 여의도로 옮겼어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3억 5천만 원 이상의 임대료, 관리비 손실을 입혔다. 이렇게 방만하게 운영돼서 되겠는가. 모럴 해저드가 아주 심각하다고 저는 지적합니다. 도대체 모럴 해저드가 생겼으면 좀 고개를 숙이고 잘못했다, 이렇게 국민들한테 얘기를 해야지. 아직도 잘못한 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어요? 사택 이전도 해운대 이전을 했어요. 저것도 제가 들어보니까 풍수지리에 안 맞다고.
이 풍수지리에 꽂힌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이. 풍수지리 저런 거 미신이에요, 미신.
우라늄이 이 지하수 우리 주민들이 식수로 사용하고 있는 이 식수의 기준치의 100배가 넘는 그런 상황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노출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 마을에는 주민들 그 내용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관세법인은 현재 공무원 재취업 심사의 공백지대죠. 알고 계십니까?
예, 빠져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국세청과는 좀 다르게 빠져 있는 것.
세무법인은 있는데 관세법인은 지금 빠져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재산 등록 의무자 관세법인의 재취업 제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1급 미만 관세사는 재취업 허용 또는 규정 제한이 없기 때문에 변호사, 세무사 등과 회계사 등과 달리 심사 자체가 되고 있지를 않습니다. 이 연결 구조가 성사가 되면은 관세사는 수임료도 벌고 관세청은 이제 직원들은 실적을 찾는 이런 구조로 가겠죠.
정하게 감찰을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감찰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무 중에 차가운 바다에 가라앉은 72 경비정이 있습니다. 당연히 유족들도 시민들도 국민들도 인양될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발견한 이후에 전혀 해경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전에도 수색 한번 해봐라 그랬더니 국민 공감대가 형성 안 돼서 안 된다 그러더니 내가 왜 어려운 일을 안 한다고 얘기하냐면 기재부에 예산 요청 안 하셨죠.
예, 안 했습니다.
기재부에 7위정 인양 예산을 요청을 하셨어야죠. 해경에서조차 기재부에다가 인양 예산을 요청하지 않는 것은 해경의 직무유기죠. 깊은 바다에서 아직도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한 전우들을 이런 식으로 대우하는 거 아닙니다.
다른 또 전직 대통령 땅을 팔았는데 54억에 팔았는데 공시가격은 19억 2천만 원이에요. 36%예요. 그런데 일반 서민들이 사는 아파트는 시세 반영률이 70%잖아요. 그러면 서민들 세금을 깎아줘야지. 여기에 맞춰서.
균형성을 더 잡아야 된다는 말 동의합니다.
내가 지금 국정감사 4년째 이 문제 지적하는데 서울시 가서도 그렇고 계속 국정감사 하는데 뭐 일부 개선했다고 하지만 일부 고가 필지만 찔끔 이렇게 인상했을 뿐이지 소비자 편이어야 돼, 국민 편이어야 되고 주민 편이어야 되죠. 재벌 건설사 편 되면 안 되잖아요.
영광 핵발전소 콘크리트 구조물에서 발견된 구멍과 윤활유 누유, 철판 부식 등은 모두 부실 시공 때문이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이게 폭발 사고라는 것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다양한 방식으로 가능한 거죠. 조사하기 전에 한수원은 이런 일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실제 조사했더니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예.
그러면 기존의 것도 조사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방송 표준계약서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다 하고 있는데 MBC만 꼼짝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작가계약서에는 8조에 보면 계약기간 종료 전이라도 프로그램이 폐지한 경우 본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일단 계약의 해지권을 MBC가 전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표준계약서에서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작가를 그렇게 대접하지 않고 하찮게 여기시면 그러면 컨텐츠의 힘이 살아나겠습니까?